타기도 좋고
네.
바닷가도 그 근처고 해서.
난 원래도 사나운 짐승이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야, 이 새끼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선취점이라서 좀 손해긴 해요.
그래, 이게 죽음이란 건가?
너 불 빠졌냐?
예, 빠졌어요. 파이크 풀.
오케이. 나 그냥 바로 갈게.
네.
네가 저지른 짓은 잘 알고 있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부 구할 순 없어. 그러기도 싫고. 도시는 내 사냥터에 불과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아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굳이 저거를.
왠지 낯익은 곳이고.
야, 스- 저기 승환이도 한다고 하지 않았냐, 롤?
네.
승환이는 어때? 잘해?
뭐 저보단 잘해요.
아, 너보다 잘해?
네.
오, 그래?
저, 자기가 알로는 플레를 갈 수 있다고 하는데 플레를 아직 못 갔어요.
응. 그럼 지금 뭐,
학살 중입니다.
아니.
저거야? 그, 아직 골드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 새끼 뭐하냐. 나이스. 이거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건 과거의 나, 그걸 제일 먼저 처치했지.
그래도, 오, 잘하나, 잘하나 보네.
내가 살려줘도 자운이 널 끝낼 거다.
파이크 풀 돌아와요.
음. 근데 맨날 이제 치속으로만 하다가 이거 정복자 되니까 좀 센 것 같긴 하다.
이게 지속 싸움 하면은 훨씬 유리해요, 이지가. 계속 평타 치면서 빠지면서.
그러니까, 이거 훨씬 나은 것 같아. <clears throat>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 새끼도.
아, 못, 못 잡아요.
아이고.
점멸이 없어요.
야, 침착되니까 mana가 안 부족한데?
예, 그래서 침착 들어요. 그 죽이고 나서 그 뭐야 마나 수급할 수 있어서.
어. 어, 괜히 연운부터 갔네.
이러면 용도 내 거. 이러면 블루도 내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까비. 못 잡냐? 설마? 아, 저 병, 어, 나이스.
나이스.
점점.
어차피 저거 제가 달려갈 거라 가지고.
그 제드궁이, 승만아, 저걸로 풀리냐? 저거, 그 무슨 뭐, 그 뭐지? 그 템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 정, 제, 정화나 미카엘로 풀리죠?
그
정의는 맞서 싸운 것이다.
수은, 수은으로 풀려?
네.
아, 그럼 수은 사면 되겠다.
어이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오, 이득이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씨. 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두 명 데리고 왔으면 이득. 이러면 전령까지 내릴 거.
오케이. 장화는 그냥 저거 가면 되나? 예전, 예전처럼? 아, 왜 이렇게 이름을 다 까먹었냐?
그냥 그 광속 신발 가면 될걸요.
아, 광석으로 가?
공속 신발. 아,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신발은 선택이니까.
아, 네. 서포 이래서 이딴 거 하는 새끼들 극혐이야. 아, 뭐, 뭐 앞에서, 에?
음, 근데 말파 간다. 그래도
지랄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만히 있네.
아유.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파 죽이는 거지? 죽여줘 말파야. 어, 나이스. 저 죽일 수 있는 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다행이다.
야, 파이크업이야?
쟤들 세네. <clears throat>
오, 야,
음...
아, 아, 씨. 이런. 제드 봇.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괜찮아.
야, 빠져, 빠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뭐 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나이스.
예.
와우. 이거 bottom carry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laughs> Bottom에 힘 실어줘야겠다. 라인 밀어버려요.
그래, 그래도 원딜 대충 좀 해.
그, 포타골드 매겨드릴게요. 전령 있어요, 전령.
야, 왜 원딜 하는 줄 아냐, 근데? 내 여자친구랑,
원딜이 그, 네. 아, 듀오로 연습할 때. 네.
아, 내 여자친구가 서포밖에 안 하거든. 그래서 씨발, 내 맨날 원딜만 해야 돼. 그때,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존나 힘들잖아.
근데 원딜이 때리, 때리는 맛이 있어 즐겁긴 하죠.
그치. 잘 컸을 때고. 야, 이거 존나 힘들 때는 존나 힘들잖아. 와, 진짜 만화가 좋네. 아, 막 써도
아, 절대 안 들어요.
어. 괜히, 씨발, 이거 만화, 만화문에부터 갔어? 아, 딴 거부터 갈 거.
아니, 마나마나 괜찮아요. 무라마나 뜨면은 세가지고.
야, 성만 헤르메스 십 미터 가면은 풀린다 이거지?
그, 안전하게 갈 거면은 닌탑이 날 것 같긴 한데, 예. 제드가 있어서.
아니, 아니, 이거, 내가 이거 산 거 봐봐. 칼 초록 색깔. 이걸로 제드궁 풀리는 거 아니야? 이거 순이잖아.
예, 풀리죠. 네, 그, 그거 이미 갔으니까 공속 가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음.
신발 공속 가도 돼요. <laughs>
학살
와, 저 궁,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값쓰기. 얘도 해.
나이스.
아이고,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티모 잘 컸어요.
뭐야. 아, 그래?
네.
어. 나 약할 줄 알았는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가자. 아씨, 저거 못 맞췄어. 에? 지랄하네. 아유.
어이구.
나이스.
아, 내가 먹었어야 했는데. 말파. 그래, 말파 먹고 커.
아, 야, 쟤가 정글이 딜 같네. 멍청한. 나이스. 뭐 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뭐야, 야, 저 제드궁 안 풀리잖아, 이 새끼야.
원딜.
<laughs> 씨.
제압되었습니다.
아, 안 풀렸어요?
어, 손으로 안 풀려. 아, 아, 이런, 씨.
제압되었습니다.
됐다, 나 이거.
제가 걸죠, 까비.
칠백 원
누가 먹었지? 애쉬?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 사십 초.
이미 충분한데 말이지.
아, 초시계로 해야 되는구나.
초식으로 풀어야 돼?
아직 숨이 붙어있을 때 도망쳐라.
아, 그럼 괜히 갔네.
뭐 어차피 저기 무무 쪽하고 애쉬궁 풀릴 수 있으니까 뭐.
응. 그래. 나 미드 푸시할게.
네.
자운의 거리는 모두 내 손바닥 아래 있지.
제압되었습니다.
말파가 거의 일 인궁만 박아버리네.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욕 먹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나이스.
어, 잠깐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면 부러뜨려야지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수의 본능이 깨어난다. 너희들은 괴물을 만들었다.
어, 템 뭐 가야 되냐, 여기서?
에,
필멸자 갈까?
어, 아, 어, 그, 저도 잘 이지를 안 해봐가지고.
아니면 초시계 하나 갈까?
아무거나 가도 너무 유리한데요?
그래, 오케이.
수, 수호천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이거 레드 드시죠, 레드. 어차피 집 갈 것 같아.
음, 잠깐만, 여기.
어, 왔다, 왔다. 아직 안 갔네, 얘네들.
제압되었습니다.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새끼야, 왜 그냥 뒤지지, 왜 안, 안 뒤져.
레드 드시면 될 것 같아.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어, 나이스 공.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더블 킬.
와, 알아서 잘 이겨주는구만. 너무 멀어. 미안하지만. 와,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와우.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가야지. 잘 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리 와.
야, 뭐하냐?
학살 중입니다.
<laughs> 겁주기요. <laughs> 못 잡아, 못 잡아도 어쩌죠. 있어가지고. 너무 유리하네, 이제. 바로 먹어도 이기겠다.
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드 이거 빼, 빼갖고 와야겠네.
네. 제드, 제드 보시라서 한번 칠만 하긴 한데. 음.
한번 쳐볼까?
아니, 아니, 안 될 것 같아.
아, 애들, 어, 다 왔어.
음. 두 명이 bottom이라서.
사나운 짐승이었다.
집 가서 정비 한번. 제약걸도 너무 커가지고.
야, 저거 사는 건 에바지. 저거 뭐야. 이거, 아, 나 왜 이렇게 템 이름이 생각이 안 나냐? 그 초시계 하는 거 있잖아.
수호천사? 결의?
아니, 소천사 그거 말고, 이거, 모래시계.
조냐요?
어.
어,
조냐 사는 게 나을려나? 어차피 얘 만화, 그 마,
아니, 지금 너무 세가지고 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수호천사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소천사? 오케이.
네, 어차피 지금
어.
이길 것 같아서.
막템 뭐 가냐? 막템 필멸자 간다?
네.
용.
용, 용, 용. 어차피 우리 팀 모이고 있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아, 죽을 뻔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나 죽었네?
아, 수호천사 신의 한 수.
용 먹어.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허허허, 말파 원콤. 너무 유리한데.
바로, 바로 가도 될 것 같아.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예. 바로 하다가도,
쟤네 하나 한 명 없잖아.
바로 하다가도 그냥, 아, 바로 한타로도 이길 것 같은데.
뭐야. 아, 이런, 재미없.
못 이겨.
아스. 야, 봤냐? 딜량 보이냐?
와우.
어?
캐리, 캐리.